날아라 태화강 연어야. 울산 중구문화원 어린이예술단.
이 힘차게 뛰어오르는 연어들을 보면 옛날 생각이 나.
옛날 생각이요?
이 강이 이렇게 변할 줄이야.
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물고기랑 동물들이랑 그렇게 평화롭게 살 수 있는걸요?
그렇지, 그래. 불과 20년 전만 하더라도 죽음의 강이었지.
죽음의 강?
모든 것이 썩어 아무도 살 수가 없었단다.
정말요? 전혀 믿기지가 않아요.
이 연어들이 그때의 아픔을 이겨내고 이 강을 다시 지켜나가고 있단다.
그러면 할머니, 그 연어들 이야기를 들려주세요.
물고기 친구들 모두 모여라. 두 손을 내밀어 가위가위보. 술래야 술래야 얼굴 가려라. 무겁고 숨어서 움직이지 마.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. 우리 친구들 모두 모였다. 두 손을 잡아서 가위가위보. 술래야 술래야 얼굴 가려라.
콩콩콩 숨어서 나를 찾아봐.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
우와, 신난다. 나 친구들 그래, 동그란 모양의 집과 조그만 집, 장난감들이 막 돌아다녀. 조금 구린내가 나기에도 정말 최고야. 그래, 그래.
얘들아, 뭐하니?
연두 삼촌입니다. 안녕하세요. 삼촌, 우리 숨바꼭질하고 있었어요.
재밌겠는걸? 하지만 여긴 너무 위험해.
아니에요. 얼마나 재밌는데요.
얘들아, 안 돼. 안전한 곳으로 가자꾸나. 응?
아, 싫어요. 해지기 전까지만 놀면 안 돼요?
우린 곧 있으면 바다로 가야 해.
에이, 삼촌, 놀기 싫어서 그런 거죠?
그만! 여기 더 이상 우리가 있을 곳이 아니래도?
잠깐만, 저게 뭐지?
연두야!
삼촌, 왜 그래요? 여기 누가 좀 도와주세요. 큰일 났어. 어떡하지? 조금만 참아요. 얼른 가서 다른 친구들을 불러올게요. 연두야. 왜 그래? 삼촌, 삼촌, 말 좀 해봐요. 삼촌, 나 때문이야. 어떡하지? 우리 먼 바다로 가자. 그래, 다른 연어들이 이 사실을 모르게 어서 가자. 나 때문인걸. 우리 친구니까 함께 가는 거야. 좋아, 출발하자. 삼촌, 뭐하고 있어? 빨리 가자. 삼촌!
우리 함께 그곳에 가자. 푸른 하늘과 푸른 꿈 있는 노을이 잠드는 곳에.
얘들아,
누구세요?
너희들이 태화강에서 온 연어들이구나.
어떻게 아세요?
너희들이 태화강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을 알기 때문이지.
다시 돌아갈 수 있는 방법? 정말요? 그렇지만 안 돼요. 모두 저를 미워할걸요.
그 태화강은 더러워져서 살기 힘든 곳이 되었어.
그게 무슨 말이죠?
그러니까 거기에 갔다가 누구나 죽을 수 있다는 거지.
그럼 삼촌도 그 더러운 물 때문에 돌아가신 건가요?
그렇지. 똑똑하네.
그렇다면 우리 다시 돌아갈 수 있을 거야. 그런데 모두 죽을 수 있다고 하잖아. 우린 어차피 알을 낳고 모두 죽게 되어 있어.
저 때문에 삼촌이 돌아가신 게 아니라면 전 가겠어요. 좋아. 네 뜻이 그렇다면 대신 한 가지 부탁을 들어주면 가르쳐주지.
그게 무엇인데요?
저기 앞바다에 통통한 연어들이 살고 있는 곳을 알아오면 돼.
통통한 연어?
아, 건강한 연어 말이다. 어렵지 않지?
좋아요. 나쁜 일 아니죠?
나쁜 일 같았으면 내가 벌써 널 잡아먹겠지.
잡아먹는다고요?
난 너희들의 친구야. 아마 네 태화강 친구들도 다시 만날 수 있을 게야.
와, 정말이에요?
대신 이 두 친구들은 여기에 남고 너 혼자 다녀온 거야. 알겠지?
같이 가면 안 될까요? 맞아요. 같이 가게 해주세요.
너희들은 친구들을 맞을 준비를 해야지. 연두야, 어서 다녀오렴.
알겠어요. 연두야, 조심해서 다녀와. 다시 돌아갈 수 있다니 정말 기분 최고야. 알았어. 조금만 기다려. 그만 다녀올게. 예, 꼬마야. 어? 어디서 나는 소리지? <clears throat> 어? 거북 할아버지! 그래도 건강하게 보여 다행이구나. 할아버지, 전 지금 바빠요. 다른 연어들이 있는 곳을 가야 해요.
혹시 해파리를 만나니?
어? 어떻게 아세요? 정말 고마운 분이세요.
얘야, 조심해야 한다.
아니요. 다시 태화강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준다고 했는걸요?
방법을 알려준다고? 그럼 내 친구들은?
같이 있어요.
이거 참 큰일이구나. 내 친구들 위험해.
아니에요.
해파리는 너희들 같은 어린 물고기를 잡아먹고 산단다.
에이, 절대 그런 일은 없다고 했어요.
이 바다는 해파리들 때문에 모두가 힘들어하고 있단다.
정말이에요? 안 되는데?
어서 가자꾸나. 내 친구들을 구해야 한다.
어떡하지?
어서 앞장서거라.
네, 따라오세요. 어, 왔구나. 어떡해, 알아봤니? 그게요. 아, 제 친구들은요? 설마 그냥 다녀온 건 아니지? 연두야! 도망쳐! 이런, 들켜버렸네. 어쩔 수 없지.
해파리 네 녀석! 당장 그만두지 못해!
아니, 넌? 당장 친구들을 풀어주세요. 그래, 미안하구나.
어서 가서 친구들을 풀어주렴.
에이! 할아버지 고맙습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
너희들은 모두 모여 그 강을 지켜야 한다. 너희들이 돌아가지 않는 한 그 강은 아무도 지켜낼 수 없어.
우리 모두 힘을 합쳐 사람들에게 알립시다. 모두 모이세요. 함께해요. 우리 모두 태화강을 향하여 힘차게 날아라!
지난 90년대 초반만 해도 태화강은 지금의 모습과는 달리 물고기가 살 수 없는 죽음의 강으로 불렸습니다. 하수 종말 처리 시설 확충과 준설 작업 등 지난 2002년부터
7, 80년대 상업화 과정에서 오폐수가 유입돼 죽음의 강으로 불렸던 태화강은 90년대 말부터 폐수를 막는 공사와 준설공사 등 강을 생애기
한편 어제 울산 태화강에선 대규모 수영대회가 열렸습니다. 한때 죽음의 강으로 불렸다가 지자체와 주민들의 노력으로 생태강으로 거듭난.
지자체와 시민이 앞장서 강의 생태계를 복원시킨 겁니다.
이렇게 떼죽음을 당하면서 끊임없는 희생을 한 연어들의 노력에 사람들은 자연의 소중함을 깨닫게 된 것이지.
그렇군요.
언제나 그렇듯 자연은 누구나가 나쁜 짓을 한 만큼 되돌려주게 되어 있단다.
맞아요. 아끼고 사랑해야겠어요.
그래, 저 연어들은 언제나 항상 이 태화강에서 자랑스럽게 날아오를 거야.
야호!
네, 수고하셨습니다.